자, 십만 원 빵이에요. 이번에는 십만 원 빵. 자, 아웃됐어요.
아웃!
아웃됐어요. 자, 원래 이 대 이가 재밌어요. 많이 뛰어야 되니까. 자, 사 대 사보다 훨씬 더 다이나마틱합니다. 아하. 자, 머리 박기. 자, 뒤로 박는. 자, 한정수 목사님.
머리 박기.
자, 머리 박기를 제가, 자, 창조해놨어요. 어떻게 괜찮아요? 예. 자, 아, 네. 아, 안타깝군요. 예. 자, 같은 수비와 같은 공격이에요. 이 대 이. 자, 이명수.
어, 나이스. 야, 좋아. 됐다.
아, 원투, 원투. 원투 잽잽. 자, 투타치. 아, 쭉 깔리네요. 쭉 깔려요.
에이, 원투 좋아. 넘겨야지.
아, 역시. 아, 저거 어디서 배웠을까요?
안 바꿔.
자, 발코 뺑기 뺑, 뺑기 서브예요.
안 바꿔. 그대로 해. 안 바꾼대.
자,
너무 여유 있게 받다가 픽살이.
자, 구 대 육이에요. 구 대 육. 자, 아까 이런 이천 원을 많이 할 것 같은데. 아, 좋아요. 완열이 어디 갔지? 가셨나?
아, 굿토스.
아, 나이스. 아, 붙었어. 야.
자, 지금은 가로 모드입니다. 가로 모드. 자, 오늘로서 삼 일째 자, 쉬고 있는데, 자, 내일 출근하고 다시 또
아, 붙었어. 가자.
쉴 수 있어요. 아, 잘 쳤어요.
너하고, 너하고 진수 형.
자, 십일 대 칠. 오른쪽 리드. 빨간 샤스의 사나이가 리드. 자, 검정 샤스의 사나이 치고 있어요.
아, 붙었어.
에이. 붙었으면 한 명이 올라야지.
가위바위보.
자, 오.
어, good. 야. 어, 좋다.
자, 이마로 박았지만 미끄러져서 자, 땅에, 땅에 쳐박았네요. 서브 좋아요. 서브 좋아요.
아이고야. 화이팅! 아, 명수 형 실망이야.
아까 저런 게 나왔어야 되는데 아까 아웃 시켜가지고 오천 원 잃었어요.
아, 명수 형, 아, 실망이야.
이, 이쪽 누가 다 걸었어?
아, 유스 제가 한번 스위스가 그 정도면. 어, 나이스.
하하하.
매치.
자, 지금 이 대 이. 자, 삼 파전 경기합니다. 이 대 이 삼 파전. 아, 아깝네요. 한 명 더 왔어요. 사 파전. 자, 사 파전.
야, 명호 뒤에 왔어, 사람 하나.
빨리 와, 너랑 나랑 하자. 아우, 집에 안 가고 뭐해요?
자, 아웃 됐어요, 아웃.
상기야.
자, 일단 배당 받고.
너 왔다, 잘왔다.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어요. 아.
다음에 영호하고 영호하고 새끼. 오늘 신발도 안 맞고.
자, 이 경기 바로 들어가세요, 이 경기. 자, 배당은 빨리빨리 배당 주시고, 이 경기.
야, 돈 갖고 가세요.
안 계시니까 뛰어도 돼 이제. 아까 여기 천 천 원짜리, 천 원. 바꿔달라고 그래.
바꿔줬어. 또 바꿔줘? 또? 자, 여기 자르고 다시 갈게요.
장로님, 사천 있어요?
야, 아까 그 카톡 못 봤냐?